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들이 이제 그 외국에 계시는 지인들을 초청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럴 경우에 이제 C3라는 것을 오늘 이제 전문적으로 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용어는 이제 C3라는 이러한 그 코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은 그냥 단기 방문이다. 그러니까 한번 오면 최대 90일 이내에 있을 수 있는 이러한 비자인데, 대부분 이제 관광이나 관광, 그 다음에 행사, 그 다음에 출장, 가족, 지인 방문, 가족이나 지인 방문, 이런 그 초청에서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자, 우선 C3를 봅시다. 이제 가족 방문, C3가 이제 가족 방문이 제일 많죠. C3 1 중에 가족 방문이 제일 많은데, 뭐 이때 가족 방문은 그럼 어떤 가족을 방문이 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가족이라는 것은 외국에 있는 그 가족이죠. 한국에 결혼해서 온 분의 가족이든 또 결혼해서 온 분의 전 그 자녀든 뭐 어쨌든 그분들의 뭐 부모님이든 이런 분들도 이제 가족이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때에 이제 서류들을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굉장히 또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그 외국인 배우자가 왔으니까 한국에서 과거에 축의금 낸 것도 많고 또 우리가 결혼하는 것도 한국에서 결혼식을 하겠다. 이럴 경우에 청첩장이나 그 예식장 계약서 이런 것이 필요하죠. 그것을 이제 그거 없이 그냥 한다 그러면 확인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 예식장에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그 결혼식을 할 것이며 청첩장은 어떻게 만드는 건가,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파서 한국에서 좀 치료를 받아야 될 분, 뭐 이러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또 한국인 가족이 아파서 외국에서 계시는 가족들을 좀 한 며칠이라도 와서 좀 도와줄 수 있는 분, 이럴 때도 한국인 진단서도 필요하고, 만약에 외국인이 아파서 한국에 와서 치료받으려면 외국인 진단서도 필요하고, 뭐 이러한 경우들이 이제 입국 목적을 소명하는 서류죠. 왜 가느냐, 한국에 가야 될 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초청장은 어떤 걸로 합니까? 원칙의 초청장은 일정한 양식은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양식을 만들어서 그 양식의 테두리 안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초청장 양식을 보면, 예, 각 나라마다 양식을 다르게 만들어 놓은 것이 많죠. 원칙은 양식이 일정한 양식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이제 A4 용지에 그냥 초청장을 한 장 정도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다르게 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A4 용지 한 장에 내용이 다 들어간다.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방문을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 결혼식이라면 결혼식 언제 와서 이제 그 진행하는 것까지의 날짜까지의 스케줄, 이 스케줄을 잘 적어야 되고, 만약에 이제 이분이 병원을 한다면 병원의 일정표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놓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대부분 초청할 때 이런 거 안 해가지고 <laughs> 뭐 입국 목적이 이제 소명되지 않았다 이래서 비자가 이제 거부되는 경우 뭐 종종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아프고 이럴 때는 증명서가 없잖아요. 진단서를 내야 되는데 진단서를 이제 뭐 돈이 없어 못 끊었다든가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예, 거기에 따른 사유서를 쓰면 되는데 사유서는 진단서보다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진단서는 발행한 지 1개월 이내의 것이어야 됩니다. 1개월 이내의 것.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환자의 성명과 생년월일 이런 기록이 정확하게 일치돼야 되겠죠. 그리고 병원이 어느 병원에서 발급을 하고 의사는 누가, 의사 면허번호 몇 번, 뭐 이런 정도의 기본적인 사항이 나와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청하는 사람의 이제 혼인관계 증명서라든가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필요한 서류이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혼인, 가족, 기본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요 네 가지 정도를 챙겨 넣는다면 기본적인 서류는 준비를 했다. 그렇지만 이제 더 준비를 한다면 회사의 재직증명서라든가 회사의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라든가 그 외에도 많은 서류들을 제출할 수가 있겠죠. 그것은 그만큼 신빙성을 가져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한 자세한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일일이 그 말씀을 드리지 않느냐 하면 여러분들도 예, 궁금해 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초청해서 오실 분, 피초청인이죠. 그분들도 자기가 한국에 있는 분과 어떤 관계라는 그 관계에 관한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영문 또는 한국어로 번역 공증해서 제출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 문서를 발급받았다면 아포스티유 국가는 아포스티유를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근데 아포스티유 국가가 아닌 경우는 영사확인, 그 나라 외교부에서 영사확인을 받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문서의 진정성을 소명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각종 행사, 종교 행사라든가, 또는 뭐 친선, 뭐 축구라든가, 협회, 친선 시합, 또는 각종 연수, 뭐 예를 들어서 불교라든가, 뭐 개신교회 또는 성당 이런 곳에서 그 성경에 대한 연수를 한다거나 또는 뭐 종교적으로 어떤 그 연수 제목을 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일정이 있다면 이러한 내용들을 그대로 하는 거고요. 또 학술대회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이제 C3-1이라는 초청 비자로 이제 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공통 서류는 일단 초청장이잖아요. 초청장. 그러니까 이걸 뭐 초대장이라고도 하지만 초청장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고, 여기에도 특별한 양식은 없다. 그 양식이 초청장임을 알 수 있으면 되겠는데요. 보통 뭐 레터라고 하죠. 레터라고 해서 그 초청을 하는데, 뭐 invite letter 뭐 이렇게 해가지고 초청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방문 목적이 명확히 나타나야 되고, 방문자가 누구여야 되고, 방문 기간, 그리고 무엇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야 되니까 초청 측에서는 그 스케줄이 예를 들어 인천공항에 도착해서부터의 스케줄이 쫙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한국에서 초청하는 각 기관, 단체 또는 그걸 주선하는 곳, 이런 곳에서는 서류들을 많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우선 뭐 어학연수일 경우에는 입학 허가서라든가 스케줄, 그 다음에 뭐 등록금 납입 확인서, 사업자 등록증 복사본, 그 다음에 그 OECD 국가에서 국가는 괜찮지만 그 외의 국가에서는 예, 그 오실 분들이 우수인이라는 것이 확인될 수 있는 뭐 그러한 것들이죠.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는 거죠. 뭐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위증명이라든가 또는 뭐 현재 재학 중이면 재학증명서, 대학교 졸업을 했으면 졸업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은행에 돈이 얼만큼 들어있느냐 이건데, 이제 보편적으로 은행에 들어있는 돈은 그 돈이 들어서 있는 것이 6달 이상을 그 돈이 그대로 유지되거나 들락날락해도 그 기본적인 돈은 유지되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잔고 증명을 발급을 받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그 금액은 770달러 정도를 1개월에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770달러면 뭐 한, 예를 들어서 얼마입니까? 예, 100달러가 우리 돈으로 뭐 얼마나 됩니까? 10달러면 이제 10,000원이고요. 10달러가 10,000원이 넘죠. 만 한 3, 4, 3천에서 14,000원 정도 되잖아요. 그럼 100달러면 예, 14만원 정도 되죠. 그럼 770달러면 그것을 이렇게 계산해 보면 되죠. 그러면 한 달에 100만원이 넘습니다. 한 달에 100만원이 넘다. 100만원이 넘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와 있는 기간 동안에 이제 그 곱하는 거죠. 그 기간을 이제 곱해서 하면 된다. 잔고증명서를 하는데 그 금액을, 잔고 금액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보편적으로 이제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 이제 10,000달러 정도가 있으면 뭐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정도의 준비는 항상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6개월 이상 지속된 잔고증명서라는 겁니다. 그냥 당일날 돈을 넣고 잔고증명을 띄운 것은 안 되고요. 6개월 동안에 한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우선 이제 그 잔고증명서를 꼭 내야 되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예, 가나다라 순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가나, 나이지리아, 그 다음에 네팔, 미얀마, 방글라데시, 그 다음에 베트남, 몽골, 그 다음에 이제 스리랑카, 우즈베키스탄, 우크라이나. 요즘에 영어로 하면 우크레인이죠. 그런데 우리가 한국에서 할 때는 우크라이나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 나라. 그 다음에 이란, 이집트, 그 다음에 인도, 인도네시아. 인도와 인도네시아는 다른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카자흐스탄, 키르키즈스탄, 태국, 파키스탄, 페루, 필리핀. 이렇게 이제 21개 국가가 잔고증명을 꼭 증명해야 되는 나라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초청은 우선 가족 초청과 그 외에 이제 각종 단체 또는 학술, 그 다음에 각종 뭐 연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관, 이런 곳에서 초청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C31이라는 초청 비자이다. 그 다음에 C33라는 게 있습니다. C33는 저도 이것을 이제 그 종로에서 의료관광을 해봤습니다. 이것은 이제 의료관광이라기보다는 사실 뭐 치료죠. 치료. 예, 그래서 이제 이럴 때에도 이제 그 진료 예약 확인서, 그 다음에 거기에 예약자명, 예약 내용, 예약 일정, 병원 정보, 왕복 항공권, 호텔 예약 확인서, 호텔의 경우에는 뭐 주소, 전화번호, 담당자 이름과 생년월일 이런 것이 이제 다 돼야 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준비할 서류가 있지만, 상대 국가에서 오실 분에 대한 명확한 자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허락받기 위해서는 그 어딥니까? 이제 한국의 그 초청하는 회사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출입국 사무소, 예, 여기에서 사증 인정을 받는 거지요. 사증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제 사증 인정을 받아서 그쪽에 인증 번호를 알려주면 그 사람은 사진 2장과 여권을 갖다가 우리나라 재외공관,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영사관에다 그것을 제출하시고, 예, 거기서 비자를 받아오는데, 거기서도 불허 처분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국에 와서 불법 체류할 확률이 높다거나 또는 과거에 한국에서의 형사범이라든가 또는 기타 출입국 사범이었던 분들은 안 될 수가 있다는 것을 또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3-4, 오늘은 C3만을 설명드리는 거죠. C3-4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죠. 뭐 C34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시죠. 이것은 이제 전문적인 회의나 비즈니스 상담 등을 위해서 출장 오는 거, 또 기계 설치 및 유지 보수 지도, 이런 것들은 C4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지는 않는다. 그것은 C4라는 다른 비자로 들어온다. 이것은 이제 기계를 한국에다 팔고 그 기계를 파는 회사에서 그 기계를 운영하고 유지해 기계를 돌아가게 유지를 하잖아요. 보수도 해주고 이러는 사람들은 이제 단기 취업으로 해서 따로 비자를 발급하는데, 뭐 한국에서 물건을 산다거나 각종 회의에 참석한다거나 이런 경우는 C3-4라는 비자로 온다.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필요한 서류들은 대략적으로 앞에서 내용한 것과 비슷하지만 뭐 재직증명서라든가 출장명령서, 그 다음에 소속기관의 등기부 등본, 이 등기부 등본은 3개월 이내에 발급된 것이어야 되고요. 한국인 회사의 등기부 등본, 한국인 회사도 등기부 등본이 있어야 되죠. 또는 사업자 등록증 복사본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회사의 초청장, 초청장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작성한 지가 1개월 이내에 그 초청장이 거기에 가서 접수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초청장에 이제 내용을 잘 써야 되는데, 이 내용은 이제 보편적으로 몇 가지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다. 한국 회사, 그 다음에 초청받은 사람, 초청 받은 사람이 왜 출장에 오는지 출장의 필요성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 출장 기간 중 행동, 보증에 관한 것. 그래서 그 내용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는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까다롭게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아가지고 준비를 어설프게 하면, 서류 미비 이런 항목으로 비자가 거부될 수 있습니다. 불허 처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39이라는 C39라는 것이었죠. 요게 헷갈리기 쉬운 게 C38은 뭡니까? 이런데 C3A는 이제 우리로 말하면 그 중국 동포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죠. 예, 동포분이 이제 한국을 방문하는 것, 예, 그것이 그러니까 여기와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C3A9 이것은 일반 관광 또는 지인 방문인데, 이것은 특별하게 우리가 좀 연구를 깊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제 살펴보면 준비할 것들이 이제 왕복 항공권, 복사본이죠. 그 다음에 숙박지, 호텔지, 호텔명 뭐 이런 것들의 자세한 내용들이 있어야 되겠고, 뭐 지인의 집에서 숙박한다면 지인의 이름이라든가 생년월일, 주소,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되겠죠. 가족들 이름, 이름과 생년월일 뭐 이런 내용까지 있으면 더 좋겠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 이제 그 체류를 할 때 경비 지급을 하는 재정 능력 입증 서류, 이것이 이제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뭐 돈이 있어야 그분들을 오면은 뭐 관광을 시켜주든지 방문해서 그분들을 뭐 식사를 대접하든지 뭐 숙식을 제공하든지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돈이 있어야 된다. 그걸 증명해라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초청하는 사람이 재정 능력의 서류가 만약에 없다면 부모님의 본국에 있는 부모님의 재정 서류도 제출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때는 그 본국에 계시는 부모님과 본인이 가족관계라는 증명서를 제출해야 된다. 이것은 아포스티유 국가는 아포스티유까지 받는 게 좋겠고, 영사인증 국가는 영사인증까지 받는 게 굉장히 그 문서의 진정성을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좌명, 뭐 여권 또는 체류카드와 동일할 것, 그런 건 뭐 당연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34개국, 요것은 일본일 경우를 예를 들었는데, 일본은 이제 34개 국가에 해당하는데, 오사카 대한민국 총영사관에 사증을 신청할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34개 국가의 국민은 반드시 구여권, 주민표, 체류카드 등을 제출해야 한다.
제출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들이냐? 34개 나라는 중국, 필리핀, 인도네시아, 방글라데시, 베트남, 몽골, 태국, 파키스탄, 스리랑카, 인도, 미얀마, 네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우크라이나, 나이지리아, 가나, 이집트, 페루, 이란, 시리아, 수단, 코소보, 쿠바, 팔레스타인, 이라크, 예멘, 아프가니스탄, 카메룬, 소말리아, 감비아, 세네갈, 이런 나라들이 그렇게 돼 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굉장히 편하시죠. 마음이 편하시면서도 지금 제가 설명을 해보니까, 예, 도대체 이게 뭔 소리야? 이거 <laughs> 헷갈리잖아. 그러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릴 때는, 아, 내가 가족 초청을 하려고 한다. 아니면 우리 단체에서, 예, 그 외국에 있는 분들을 어떤 행사를 가질 것이고 어떻게 초청하려고 한다. 뭐 행정사가 좀 그 서류들을 좀 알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저희 행정사님들이 여러분들을 이제 도와드릴 겁니다. 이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아이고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이러실 거예요. 또 그게 정상이고요. 왜냐하면 전문적으로 하는 저희들도 가끔 헷갈릴 때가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전문가라면서 그것도 몰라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사실 전문가라는 것은, 예, 전문적으로 하지만 그래도 착오는 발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착오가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이제 준비하고 또 나중에 확인 절차를 이제 거치는데 중간에 이제 딴지를 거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 네. 그런 것은 우리가 그 서로 이해하면서 이렇게 잘 진행을 한다면, 예, 그런 것들도 뭐 무난하게 잘 진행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C3 초청에 대해서 제가 대략적인 내용을 좀 풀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때 만족을 하십니까? 아마 만족을 못 하실 겁니다. 왜? 만족을 했다 그러면 내용을 다 알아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다 알아듣기 힘듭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그러한 초청할 일이 있다면, 예, 초청을 맡겨주신다면 열심히, 예, 잘 만들어서 초청하시는 목적과, 예, 한국에 오시려고 하는 그분들의 그 내용들이 다 맞아떨어져서, 예, 한국에 오셔서 잘 일을 보시고, 예, 초청 일정에 다 기간 안에 만료되기 전에, 예, 출국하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은 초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